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죽음을 향해 다가가고 있는 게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끝이 정해져 있는 거를 어떻게 채우느냐, 이게 저는 살아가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나가는 순간순간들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기억은 휘발되기 마련이잖아요. 나만의 방식으로 기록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이 섬유미술 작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는 홍익대학교 섬유미술 패션디자인과 다니고 있는 사 학년 박민지입니다.
네, 오늘 여기 동대문인데 여기 어떤 일로 오셨는지 설명.
어, 일단은 졸업작품에 필요한 재료들을 거의 동대문에서 구매하기 때문에 오늘 좀 필요한 원단 스와치 좀 떼고 부자재 같은 것들 구매하려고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매시장이어가지고 이렇게 소매로는 별로 안 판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이 학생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좀 옷을 이렇게 후줄근하게 좀 입었고요.
어, 네.
꾸미면 안 되고, 아, 피곤해, 빨리 퇴근해야지 하는 표정으로 가, 이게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직장인처럼.
<laughs> 직장인처럼 저 가볼까요? 어딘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계단이 나올 때까지 그냥 걷는 거예요.
어디에 쓰실 거 구하시는 거예요?
지금 사는 거는 섬유 작업에 쓸 거예요. 섬유 작업에.
이렇게 넓은데 원하는 거 찾는 것도 일이겠어요.
네. 정해진 종류의 부자재를 살 때도 있지만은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이것저것 종류별로 사는 게 목표여서 마음에 드는 게 있을 때까지 그냥 영원히 걷는 거예요. 의류에 많이 쓰이는 이런 포인트들을 좀 작품에 많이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디테일들이 들어간 거를 좀 같이 보고 있습니다. 이거 샘플감 좀 떼려고요. 요거 두 개 주시고 요거 한 마, 두마 한 마.
구마 한 마. 이거는 칠천 원, 이건 이천 원씩이에요. 지훈이 오빠 한 거, 한 개 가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부자재는 여기서 끝이고요. 이제 원단을 사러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편하게 보시고 저희 한 시간 뒤에 올라가도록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꼭 찾으세요, 온다.
제발.
민지님 아까 동대문에서 잘 사셨어요?
네. 하, 이렇게 나쁘지 않게 건져온 것 같은데요. 이제 이런 부자재들 많이 샀는데 이제 여기 붙여가지고 좀 재미를 더해볼 생각입니다. 또 패션에서 쓸 원단 스와치를 가져왔는데 아주 컬러 보면서 좀 깔끔한 것들 위주로, 그리고 저의 가격대에 맞는 <laughs> 것들 위주로 몇 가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치는 잘 이룬 것 같아요.
졸업작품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학교는 조금 특이하게 섬유미술 패션 디자인과거든요. 그래서 패션 디자인뿐만 아니라 섬유미술을 같이 이제 병행을 하고 있어요. 어, 섬유미술에서는 작가로서의 작업을 하는 분야라 되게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저는 평소에 기록하는 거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이번에 졸업작품 준비하면서 제가 그 지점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나는 도대체 왜 이렇게 이렇게 기록하는 거에 집착을 할까? 기억은 휘발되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좋고 재밌고 즐거운데 이게 지나고 나면 다 끝이라는 게 아쉬워서 이제 그때부터 조금 기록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은 결론적으로 제가 대학 생활 동안 만난 사람들을 기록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오케스트라 동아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오케스트라 악보를 한번 자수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 또 제가 패션 디자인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재봉틀을 형상화한 것들을 담았습니다.
오버워치 표시 같은데 이건 뭐예요?
제가 <laughs> 게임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게임으로 또 친해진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의 이름을 여기에 기록하고 싶어서 또 따로 섹션을 만들었습니다.
완전히 민지님 추억집이네요.
네, 맞습니다. 완전 저, 제, 제 자신을 위해 사실 작-, 만드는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아직 작업 중인 단계라서 조금 부족하긴 한데 이 배경판에 이렇게 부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열리게끔 만들 생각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닫혀 있는 거를 이렇게 열면은 이런 <laughs> 식으로 좀 새로운 형태가 또 안에서도 나오게끔 만들고 싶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고 지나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거나 혹은 뭐 만지거나 하는 행위들을 통해서 조금 더 이 작품의 친밀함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용은 제 개인적인 내용이지만 어쨌건 메시지 자체는 또 주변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고 또 누구나 가족, 친구들 있기 때문에 공감하실 수 있는 주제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요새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이 될 수 있다는 말. 그 말을 믿으세요?
저는 완전 믿는 편이고, 특히나 이제는 예전과 다르게 핸드폰 하나만 있어도 자기 작품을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시대가 와서 정말 저는 그 예술가와 예술가가 아닌 사람이 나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그런 만큼 그 개인적인 게 자기의 아이덴티티가 되고 그게 작가로서의 아이덴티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시간을 잡고 싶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민지님은 어떤 시간을 잡고 싶으세요?
어, 이게 좀 오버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너무 삶이 유한하고 뭐 좋은 사람들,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도 너무나 짧다. 그래서 그런 순간들을 기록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좀 복잡한 생각은 의식적으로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고민한다고 해서 바뀌지 않는 현실적인 문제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 최대한 그냥 삶을 밀도 있게 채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건 졸업작품 통해서는 제가 계속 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삶을 살아갈 때 너무 어렵게 <laughs> 생각하지 말고 이 아까운 삶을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추억 많이 쌓으면서 함께 느끼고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전시 보러 올 사람들에게 한마디?
이 작품이 그냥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작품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기억에 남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졸업작품 봤을 때 민지님 개인적인 추억들이 많이 깃들어 있는 것 같은데 그분들이 졸업 전시에 오실 거 아니에요.
네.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그러니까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또 굉장히 즐거웠고 앞으로도 또 잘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학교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데요.